안녕하세요. 껨조티비 리입니다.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의 기간한정 그룹 소환 이벤트에 비탄검 팔몬드를 비롯한 신성기사단 세력이 등장했습니다. 이번 그룹 소환의 핵심은 다름 아닌 비탄검 팔몬드죠. 버프, 디버프 기반의 화력 증가 광역기와 버프를 훔치는 강력한 공격 스킬을 지녔고 적 공격 시 입힌 피해의 50%를 회복하고 초과 치유량은 다시 쉴드로 만들기 때문에 딜러이면서도 생존 능력이 뛰어나다는 특장점이 있습니다. 추가로 타락자 동맹 소속을 공격할 때는 핵심 스킬인 타오르는 용기가 발동하여 담당 일진급 성능을 발휘합니다. 기본 공격 비탄검은 적 공격 시 입힌 피해의 50%를 회복하고 초과 치유량이 발생할 경우 2턴 동안 쉴드 버프를 부여합니다. 대상이 타락자 동맹 출신이면 타오르는 용기 스킬을 대신 사용하는데 이 타오르는 용기는 적 한 명을 공격하는 스킬로 공격 전 대상에게서 모든 버프를 제거하고 제거한 버프마다 데미지가 20%씩 증가합니다. 또한 이 스킬은 덱에 다른 신성기사단이 있을 경우 인원에 따라 추가적인 효과를 얻게 됩니다. 추가 인원이 한 명일 경우 버프를 제거하는 대신 훔쳐오며 두 명일 경우 자신의 다음 턴이 오기 전에 아군 또는 적이 얻은 턴마다 이 스킬의 피해가 점차 증가하며 세 명일 경우 최초 대상이 사망하면 남은 피해로 남은 적을 모두 공격하는 효과가 부여됩니다. 최초 대상이 살아남으면 한 턴간 모든 적에게 진정한 공포 디버프를 확정으로 부여합니다. 한 명만 있어도 버프를 모두 훔쳐올 수 있는 데다 피해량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비탄검 팔몬드의 핵심 스킬이라고 할 수 있고 특히 타락자 동맹 소속에게는 기본 공격처럼 사용할 수 있어 아레나에서 궁극의 해골병같이 처리가 힘든 챔피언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로마야의 이름으로는 모든 적을 공격하는 스킬입니다. 대상에게 있는 버프와 디버프당 이 스킬로 주는 데미지가 5%씩 증가합니다. 버프가 없는 대상을 상대로는 DEF를 25% 무시합니다. 비탄검 팔몬드의 패시브 스킬 최후의 순간까지는 자신의 다음 턴이 시작되기 전에 아군 또는 적이 얻은 턴마다 자신이 받는 데미지가 10%씩 감소합니다. 신성기사단 아군이 한 명일 경우 아군이 buff 혹은 debuff를 부여할 때마다 아군 턴 미터를 2% 채워주고 2명일 경우 아군 HP가 50% 미만으로 감소할 때마다 한 턴 동안 아군에게 사망시 부활 buff를 부여합니다. 3명일 경우 모든 아군에게 대기시간 증가 효과에 면역 효과를 부여합니다. 마지막으로 비탄검 팔몬드의 오러 효과는 모든 전투에서 아군의 ATK를 무려 30%나 증가시키고 신성기사단 아군이 있다면 추가로 C레이트를 15% 증가시켜줍니다. 비탄검 팔몬드는 평상시에는 파편 소환에 등장하지 않는 챔피언으로 획득이 쉽지는 않지만 일단 얻게 되면 신성기사단 중심 deck의 핵심으로 활약할 수 있으며 확실한 카운터 효과를 가져 아레나에서의 활약은 물론 운명의 탑 히드라전에서 사용되는 ATK 기반 챔피언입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